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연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 평택의 세 필지로 구성된 토지로서 토지 인근에는 우리나라 큰 축인 경부 고속도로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토지의 위치는 경부고속도로 안성 JC의 인근에 위치하여 있으며 서안성 IC에는 직선거리 2km, 송탄 IC에서는 직선거리 3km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토지는 3개의 필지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각 분할 매매도 가능합니다. 2년 전 평택 시장님이 오셔서 주민 설명회를 하신 만큼 월곡리 인근에는 현재 많은 공장 상가 건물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가 충분한 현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립니다.